어, 달라스 제일 침례교회, 아주 유명한 교회입니다. 거기에 굉장히 또 유명한 목사님이시죠. 조지 트루엣 목사님, 많은 저술과 예화거리가 아주 풍성하신 목사님인데요. 어, 달라스 제일 침례교회 제일 큰 교회 중에 하나죠. 거기서 사십칠 년 동안 사역하시고 은퇴하셨는데 그분이 했던 명언이 참 많은데 이런 명언을 하셨습니다. 가장 위대한 지식이 뭐냐? 하나님을 아는 지식이다. 그렇게 말씀하고, 그러나 그러나 가장, 가장 위대한 성공은 가장 위대한 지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심오한 말씀 같아요. 가장 위대한 지식은 뭐 하나님의 뜻을 아는 거 맞는 말씀이죠. 그런데 그러나요. 그러나 그거는 지식일 뿐이라는 거예요. 위대한 성공까지 나가야 되는데 가장 위대한 성공은 그 하나님의 뜻대로 내가 행하는 것이다. 어, 얼마나 어, 깊이 있는 어, 목사님의 말씀인지 알 수 없어요. 그거는 어떤 회의를 할 때마다, 어떤 모임을 할 때마다, 뭐 중요한 결정이 있을 때마다, 뭐 장로님들과 회의를 할 때 항상 처음과 끝을 이렇게 했답니다. 어, 영어로 제가 할게요. Thy will be done. <laughs> 무슨 뜻입니까? 주기도문 할 때 많이 나오죠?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그죠? 예. 그러니까 주님의 뜻을 이룹시다. 우리 회의 시간에. 이런 말이에요. 회의 끝나면 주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기도합시다. 모든 회의의 처음과 끝을 인간의 생각을 배제합시다. 우리는 주님의 뜻을 이루어지기 위해서 모인 사람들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십칠 년 동안 목회하면서 큰 충돌이나 아픔이 없이 평안한 또 큰 일을 행하는 어, 교회가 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단이 다윗을 충동질해서 다윗을 어, 고통스럽게 이스라엘을 아주 힘들게 만든 사건이 오늘 등장하는데, 우리가 이 본문을 처음에 잘 이해 못하면은 인구조사가 죄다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어요. 백성의 수를 계수하는 것이 하나님께 굉장히 실망을 드렸고 하나님께서 벌하시는 이유가 되었다라고 우리가 단편적으로 생각하는 잘못 생각이 있을 수 있습니다. 오늘 이 뚜루의 목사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고 그것을 행하는 거, 이게 중요한 것이지 내 관점에서 상황 따라서 이것이 옳고 그름이 중요하지 않다는 말씀이죠. 그래서 오늘 본문을 이해할 때는 하나님의 뜻이 어디 있는가를 보지 못한 다윗의 잘못이었다는 거죠. 아, 하나님, 인구조사하는 게 뭐가 잘못입니까?
아니, 모세에게는 하나님께서 직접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인구조사하라고? 근데 왜 나는 인구조사는 못하게 하십니까? 이렇게 말할 수 있는 거잖아요. 인구조사가 죄냐? 죄가 아닙니다. 그런데 왜 인구조사했기 때문에 다윗이 엄청난 백성인 칠만 명이나 되는 백성이 하나님의 벌로 죽어야만 했을까 하는 것이죠. 그 하나님의 뜻을 이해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한 다윗의 큰 실수가 있었던 것이죠. 당시에 인구조사를 할 때는 보통 세 가지 이유의 인구조사를 했다고 합니다. 하나는 어 이제 병력을 셀 때 우리 군사력이 얼마인가, 어 그리고 두 번째는 어 또 이 세금을 걷기 위해서 세금을 걷기 위해서 또 인구조사를 했고요. 또 하나는 어떤 교, 어, 나라의 큰 어떤 토목공사 이런 것들을 하기 위해서 어, 우리가 노동력이 얼마인가라고 평가할 때, 조사할 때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얼마 공기 동안 몇 명을 투입하고 이런 연구들을 한 것이죠. 그러니까 인구조사 왕이 한 것이 죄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문제는 뭐냐면 어, 우리 이십일 장 어, 우리 일 절을 보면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을 충동질해서 이스라엘 계수를 시켰다는 거예요. 사람 수를 세라. 그러니까 이 옳은 방법이 아니라 이 사단이 충동질, 마음에 막 충동질을 해서 시킨 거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시키신 것이 아니라 사단이 시켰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단과 하나님은 늘 대적관계인데 사단에게 순종했다는 겁니다. 사단. 사단은 항상 우리를 망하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 자고, 하나님은 우리를 늘 성공시키시고 살리는 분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명령의 문제가 아니라 누가 누가 나에게 충동질했느냐가 중요해요. 우리가 어떤 악한 일을 할 때, 아니면 어떤 잘못한 사람에 대해서 내가 보복하는 이런 일들을 할 때 굉장한 정당성을 우리가 부여할 때가 많습니다. 저 사람은 저래도 돼. 내가 이렇게 해야 저 사람이 정신을 차릴 거야 하면서 나는 보복을 하면서 정당성을 부여하죠. 그런데 그것이 사단이 충동한 분노와 그런 어, 어떤 표출이라면, 악한 일의 표출이라면 그 불순종해야 되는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정의를 위해서 우리에게 그런 일들을 명하실 때도 있겠죠. 정의를 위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럴 때는 또 우리가 순종하고 또 진멸하고 이런 일들이 성경에서 나와 있는 것이죠. 오늘 본문에 분명한 것은 다윗이 사단의 충동질을 받아 순종했다, 이렇게 나오는 것이죠. 요압은 이것을 감지했다는 겁니다. 군대 장관 요압은 이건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다윗이 왜 인구조사를 해야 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있었다는 겁니다. 우리 이십일 장 삼 절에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 배나 더하시기를 원합니다. 지금보다 백 배나 더 많은 인구를, 병력을 하나님이 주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그런데 내 주님, 내 왕이여, 어찌하여 이 일을 행하여서 이스라엘 전체를 범죄하게 하십니까? 하면서 장관이 왕을 말리는 모습, 목숨을 걸고 하는 거 아닙니까?
왕의 명령을 무조건 받는 장관이 목숨을 걸고 이러면 안 됩니다, 왕이시여, 하나님 앞에 이러면 안 됩니다 라고 말리는 모습을. 근데 다윗은 계속 재촉합니다. 마귀는요, 조급함을 줘요. 지난주 주일 설교 때 첫 번째 대, 두 번째 돼지, 첫 번째 돼지, 두 번째 돼지를 말씀드렸는데, 홍해를 건너는 비결 첫 번째가 뭡니까? 예? 너무나 오래돼가지고 다 잊어버리셨죠. 주일에 삼 일이나 지나가지고. 가만히 있으라. 예, 가만히 있으라. 예, 가만히 있으라 하는, 가만히 깔고 앉아 있으라 이런 뜻이에요. 예. 그냥 자리 깔고 좀 가만히 좀 있어. 가만히 깔고. 예. 가만히 있어야 될 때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사단은 계속 우리 마음속에 조급함을 준다는 거예요. 네가 바보냐? 너 가만히 있으면 되냐? 하면서 계속 조급함을 줘서 일을 그르치게 만들고 불순종하게 만들 때가 참 많다는 거예요. 우리 그런 생각 종종 들지 않습니까? 내가 서둘러 가지고 이스마엘이 태어난 것처럼 내가 서둘러 가지고 망친 일이 얼마나 많은가 하는 것들을 한번 생각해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들려질 때, 순종할 때 복이, 복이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 생각, 상식, 경험, 아니 심지어 마귀가 주는, 망하게 하는 이 말에 순종한다는 것이 얼마나 참 불행한 일입니까? 그래서 결국에는 이 다윗은 큰 곤란에 빠지고 깨닫고 회개했을 때는 이미 늦었고 또 백성이 칠만 명이나 이렇게 벌을 받는 이런 상황까지 갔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이 말씀을 교훈 삼아서 우리를 충동질하는 사단의 충동질에 절대 넘어가지 말고 늘 성령님의 음성에만 순종하는 성공하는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오늘 그래서 그런 부분을 놓고 한번 생각하면서 기도 제목을 삼기를 원합니다. 자, 그렇다면 사단은 어느 순간에 우리를 충동질해서 우리를 넘어지게 만드는가, 그 상황을 한번 우리가 볼 필요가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우리를 충동질하는 때는 언제냐? 우리가 평안할 때, 잘 될 때라고 하는 것이죠. 평안할 때, 잘 될 때 사단의 소리가 들립니다. 여러분, 역설적으로 고난 중에는 사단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습니다. 고난 중에는 주님의 소리가 들리거든요. 그래서 우리는 고통 중에서는 주님을 향해서 집중할 때가 참 많아요. 그런데 평안하고 잘 되고 안전할 때는 항상 넘어지는 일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다윗은 자기의 일생을 놓고 철저하게 그 경험을 한 사람 아닙니까? 다, 사울에게 쫓겨다닐 때 그 고난의 시간들, 압살롬에게 쫓겨났을 때 그 고난의 순간들에, 그 순간들에는 늘 하나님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이렇게 지냅니다. 그런데 왕이 되어서 왕궁에 거할 때에 밧세바를 범하고 우리아를 죽이는 살인과 간음죄를 동시에 저지르지 않습니까? 너무나 평하고 영적으로 긴장감이 떨어질 때 이런 큰 사건을 저질렀다는 것이죠.
우리 교회도 건축하고 막 그럴 때 지금 가끔씩 생각을 해봅니다. 그때가 참 좋았던 거 딱 하나가 있다면 성도님들이 열심히 기도했다는 거죠. 예. 열심히 기도하고 웬만한 일은 넘어가 넘어가 그랬어요. 그죠? 근데 지금은 조그만 일 갖고 괜히 뭐 이게 좀 넘어가기가 잘 안 돼. 그죠? 왜? 문제가 없으니까. 예, 문제가 없으니까. 정말 배고프고 하루에 한 끼 정도 먹을 때가 되면 오곡밥이든 찰밥이든 보리밥이든 뭔 상관이 있어요. 밥이면 너무나 감사한데 하루 세 끼가 아니라 네 끼 다섯 끼 먹는 시대가 되다 보니까 쌀이 뭐냐, 원산지가 어디냐, 이천 쌀밥 맞아? 이렇게 따지게 되는 거죠. 우리가 작은 거 하나 가지고도. 우리가 너무나 평화로운 지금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우리가 자꾸 마귀가 틈타서 우리를 노하게 만들고 화나게 만드는, 충동질을 시켜서 결국에는 우리를 망하게 하고 넘어지게 하는 이런 일들이 얼마나 많은지 알 수가 없습니다. 집안에도 그렇죠. 집안에 어떤 한 사람이 아프거나 우환이 있거나 근심이 있으면요, 웬만한 건 다 넘어갑니다. 다 우리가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이러면서 은혜가 되고, 회사가 어렵고 가정이 어렵고 자녀가 아프면 다 어떻게 보면 한 마음이 되는. 근데 다 평안해. 다 잘 돌아가는 것 같아. 그 순간에 마귀는 우리를 충동질할 때가 참 많은 거죠. 오늘 이 본문에 사단이 충동질하는 그 상황이 어느 상황이냐면 제가 설명을 좀 드릴게요. 그렇게 이스라엘 괴롭히던 블레셋을 정복하고 거기에 조공을 받을 때였습니다. 모압을 쳐서 조공받을 때고요. 그리고 소바왕 하닷 에셀의 영토를 빼앗았고요. 다메섹 사람 다메섹 아람 사람이 이 소밧을 도우로 연합군을 형성했을 때 그까지도 무너뜨려서 그에게까지 조공을 받아요. 심지어 그 아람 사람의 다메섹 아람 사람의 적의 적이죠. 그러니까 적의 적이었던 하맛 왕 도우는 스스로 와서 고맙다고 조공을 바쳐요. 여러분, 가만히 앉아 있어도 돈이 막 굴러 들어오는, 이 나라 저 나라에서 자원해서 막 조공을 보내고 나는 당신의 부하입니다, 신하입니다 이러는 상황이었습니다. 유일한 적이라고, 나머지 적이라고 했을 때 또 암몬과 아람이 남았을 때도 또 공격해서 완전히 이 지방을 평정하고 무수한 전리품을 받아 하나님의 전에 곳간에 차곡차곡 쌓아놨을 때 그 어느 누구도 다윗의 상대가 되지 않는 백전백승의 왕이 되었는 그 순간에 마귀가 충동질을 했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늘 경성하여 기도할 것은 성공이 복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 가운데 역사는 사단이 우리를 넘어뜨렸을, 넘어뜨리려고 다가왔을 때 그 사단을 이기는 것이 성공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아무도 외부의 적이 없을 때 사단은 그를 공격했는데, 더 기가 막힌 것은 누구에게 사단이 씌워서, 누가 사단이 씌워가지고 다윗을 공격한 게 아니라 다윗 자신이 사단에게 공략을 당했다는 거죠. 참으로 불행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나는 믿음이 있다고, 기도 많이 한다고, 나는 지금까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왔다고 방심할 것이 아니라 오늘도 이 본문을 중심으로 우리가 항상 경성하고 겸손한 모습으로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로 어떤 상황 가운데 사단이 그를 충동질했는가? 그 사단이 다윗을 충동질한 그 수단이 무엇이었는가? 그것은 바로 교만한 마음을 가지고 충동질했다는 거예요. 교만한 마음. 교만은요, 항상 패망의 정말 선봉이고 뿌리인 것 같아요. 교만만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교만만 다스릴 수 있으면 신앙생활 구십 퍼센트는 그냥 성공으로 갈 것 같아요. 교만한 마음. 저는 그 제일 중요한 단어가 하나 있다면 순종이라는 단어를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우리가 넘어지지 않고 정말 하나님의 은혜를 살, 은혜로 살 수 있는 단어 하나만 말하자면 저는 교만하지 않는 것. 이거 정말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다윗이 교만했을 때, 이 수를 셌을 때 이 다윗의 교만한 마음이 있는 거예요. 제 마음속에 늘 이 본문이 있어요. 아, 다윗이 수를 셌을 때 하나님이 진노하셨다. 그래서 제가 교인들 수를 좀 안 셀라 그래요. 수를. <laughs> 은행에 돈이 얼마 남았나 안 셀라 그러고요. 예. 뭐 항상 뭐 알지만, 예? 지갑에 얼마 들었나, 예? 내가 얼마나 여유로운가, 뭐 이런 것들만. 우리가 뭔가 더 의지하고 싶을 때 그것이 바로 내 것이, 내가 가진 것이 넘칠 때, 내가 가진 지식이 넘칠 때, 내가 가진 실력이 넘칠 때, 내가 가진 건강과 자신감이 넘칠 때 우리는 그 교만함 때문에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 아주 나쁜 버릇이 있다는 겁니다. 그 사단은 그 마음을 가지고 충동질해서 우리를 넘어뜨리게 한다는 거예요. 우리는 교만한 마음을 이길 수 있는 어떠한 방편, 어떠한 방법이 있는지 연구할 필요가 있다는 거죠. 역대상 이십일 장 삼 절 후반절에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이 다윗 왕은 이스라엘의 대표자입니다. 다윗 왕의 범죄 때문에 이스라엘이 고통을 당해요. 여러분, 가장, 영적 가장이 교만하면 자녀들이 고통을 당합니다. 목회자도 마찬가지고 기업의 리더도 마찬가지고 누구나 마찬가지입니다. 교만하면 그 교만의 열매들을 애매하게 고난당하는 사람들이 생긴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겸손해야 됩니다. 겸손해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농담식으로 말하잖아요. 제가 조금 교만한 모습을 좀 보이고 어들먹거리면 문 목사 변했어, 그따위로 살면 안 돼, 저한테 그러란 말이죠. 예, 예. 그럴 비장한 얼굴 표정이 보여서 별로 기분은 그렇습니다만은 하여튼 그러라 이거예요. 예. 그래야 저도 살고 여러분도 살 줄로 믿습니다. 겸손만큼 중요한 게 없습니다. 사단은 조금 선줄로 생각하는 이 다윗을 충동질을 해가지고 결국에는 이스라엘을 완전히 멸망시키려는 그런 계획을 가졌었다는 거죠. 이, 이 다윗은 이 실패를 경험했죠. 경험했지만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은혜를 하나님이 허락하여 주시는데, 다시 다윗이 일어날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이었는가? 그것이 뭡니까? 그것은 오늘 다윗의 회개밖에 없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다윗은 회개합니다. 내가 미련하게 행했습니다. 내가 사단의 말을 듣고 순종했습니다. 용서해 주십시오. 그리고 세 가지, 세 가지 진노를 이제 말씀하시면서 세 가지 중에 네가 하나 택해라. 하나는 석 달 동안 대적에게 패하여서 쫓겨다니겠느냐, 아니면 삼 년 동안 기근을 경험하겠느냐. 그리고 하나는 여호와의 칼이 너희를 치는 걸 너희가 막겠느냐. 그러니까 다윗은 그래도 참 씩씩한 사람인 것 같아요. 내가 사람에게 매를 맞는 것보다 내가 하나님께 직접 맞겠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의 매를 맞겠다고 자원해서 어 이제 여호와의 칼이 전염병으로 백성인 칠만 명에게 죽게 되는 이런 엄청난 어, 죄를 당하죠. 벌을 당하죠. 그때 다윗이 진정한 회개했다는 그 중요한 증거 하나가 뭐냐면, 하나님, 제가 범죄했는데 왜 우리 백성들을 치십니까? 저와 우리 가문 자손들에게 이 벌을, 죄값을 돌리십시오 하고 진심으로 회개하는 모습을 보게 된 거예요. 이게 진짜 회개잖아요. 이런 회개한 모습을 보고 여호와의 칼이 다시 칼집에 들어가 아, 이제 용서가 이루어지는 장면이 보여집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마지막 비결 하나, 다 이 사단의 충동질에서 우리가 분별하고 사단의 꼬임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이 무엇인가? 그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것이 유일한 삶의 비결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사단이 충동질하는 것은 바로 나, 내가 한 거, 내가 잘한 거, 이걸 들춰낼 거예요. 그러나 하나님의 은혜입니다라고 고백하는 사람에겐 사단이 역사할 수가 없습니다. 사단이 역사할 틈이 없는 거예요. 우리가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라고 고백하고 나는 무익한 종이라고 말하고, 마치 우리가 일꾼으로 부름받아서 열심히 열심히 시키는 대로 다 했다 할지라도 나는 무익한 종입니다라고 말하는 것이 일꾼의 모습이 아니냐, 이렇게 말씀하신 것처럼 우리가 참 많은 교회에서 일을 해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수만 가지 일을 해도 다 하나님의 은혜였음을 고백하는 그런 복 있는 삶을 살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귀하게 복주시고 쓰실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이 다윗이 오르난의 타작마당에서 이 회개의 제사를, 화목제를 드리는데, 저는 이, 이 장소가 얼마나 중요한 장소인지 모릅니다. 이 장소가 바로 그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세운 장소가 되는 것이죠. 솔로몬이 성전을 세우는 이 아름다운 장소가 됩니다. 그 장소는 또한 모리아산, 다시 말해서 아브라함이 이삭을 바쳤던 그런 장소기도 하고요. 굉장히 의미 있는 장소입니다. 이 장소에서 타작마당을 사게 하시고 그 타작마당에서 예배하게 하시고 용서해 주시는 그런 모습. 그 성전이 뭐냐? 성전이 뭐냐? 성전은 우리가 아무리 큰 죄를 져도 와서 하나님과의 화목을 이룰 수 있는 곳이고, 용, 죄 사함의 은혜를 입는 곳이고, 다시 일어날 수 있는 용기를 얻는 곳이 바로 성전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 또 순종의 장소, 아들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그 순종의 장소가 바로 성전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성전에서 예배하는 여러분들, 어떠한 어, 실수와 범죄를 저질렀다 할지라도 이곳에서, 이곳이 바로 모리아산이고 이곳이 바로 어, 성전의 장소라는 생각을 하시고 죄사함의 은혜를 누리시는 복 있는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